질병을 치료하는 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아픈 부위에, 아픈 부위에 직접 그 자리에 아픈 부위에 갖다가 침과 뜸을 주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 목화토금수, 목화토금수의 오행에 따라서, 이 오행에 따라서 우리의 이 장부에, 장부의 병이 발생한다고 본다. 그래서 이 목화토금수 오행을, 오행을 다스리면 이 병을 고칠 수 있다고 보는 것이다. 이것이 이제 대표적인, 이제 대표적인 예로 이 사암, 사암도인이, 사암도인이 오행을 이용한 이 병치료법을 창안하셨다. 그래서 이 목화토금수가 우리 인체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그거를 먼저 이해를 해야 돼. 그것을. 그래서 이제 이거는 우리 경락과는 좀 달라요. 경락은, 경락은, 경락의 흐름은 폐경에서 위경으로 갔다가 위경에서 이게 위경이 아니지, 폐경에서 대장으로 갔다가 대장에서 위경으로 가고 위에서 신, 신으로 갔다가 신에서 심으로 가고 심경, 심에서 방광으로 갔다가 방광에서 이게 방광이 이게 소장이지, 심에서 소장으로 갔다가 소장에서 방광으로 가고 방광에서 이게 신이 아니, 이게, 이게 폐, 이게 비지, 비, 비고 방광에서 신으로 갔다가 신에서 심포로 갔다가 심포에서 삼초로 갔다가 삼초에서 담으로 가서 담에서 간으로 갔다가 간에서 다시 폐로 가는 것이 이게 십이, 십이 경락의 흐름인데, 이 오행의 흐름은, 오행의 흐름은 모든 이, 모든 이 생물은 지구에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지구에 살 때는 네 발로 땅에 붙었어. 네 발로. 그래서 이 대기 중에는 근본, 이 근본적으로 이 하늘에는 이 숙살의 기운인 금, 금이 숙살의 기운, 숙살의 기운으로 즉 모든 균을 죽여. 그래서 근본적으로 대기 중에는 균이 없어. 우리가 이제 흔히들 이 병이라는 것은 이 수많은 진, 먼지란 말이야. 진, 진이다. 진이다. 이게 이제 대기 오염되어 있는 대기에 있는 각종 먼지, 이건 공기가 아니에요. 진, 먼지야. 그리고 이 땅에도 마찬가지로 진으로 가득 차 있어, 진으로. 그래서 이러한 진이 우리 인체에 이제 들어와서 장부에 침하여 병이, 병, 병을 유발시키는데, 이 진이 우리의 이 발과 손끝에서, 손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들어간다고 보는 거야. 그래서 이 손과 손끝과 발끝이 바로 병의 시발점이다. 그래서 손끝과 발끝에서 병이 시작돼가지고 점점점 내 손, 손, 이 손의 이, 예? 이 손, 손바닥 쪽으로 거쳐서 손목으로 갔다가 손목에서 다시 팔로 해서 팔꿈치로 돈다. 이거를 이제, 어? 이 정, 형, 형, 유, 수라고도 하기도 하죠. 경, 합. 그래, 정, 형, 유, 경, 합으로 흐른다고 본다. 그래서 경락의 흐름은 이제 이 끝에서 위로 올라가는 것도 있고, 가슴에서 머리에서 거쳐서 이 손가락 끝으로 올라오는 이 내려오는 혈도 있고, 발도 마찬가지야. 발도 발끝에서 시작해서 머리로 올라가는 혈이 있고, 다시 머리에서 발로 내려오는 경락은, 경락의 흐름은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해요. 경락의 흐름은 오르락내리락 하지만은 이 병은, 병은 반드시 이 손끝과 발끝에서 시작해서 가슴으로 들어가. 그래서 가슴과 머리를 망가뜨리고 이 손과, 이 손과 발로 내려는 거예요. 그래서 병을, 병을 다스릴 때는 경락의 흐름과 관계가 없이 반드시 정형, 유경, 합으로 움직인다는 것을 이해를 해야 된다.
그래서 모든 병은 이 경에서 이 정열을 다스려, 정열. 제일 처음에 이 정열을 다스리고, 이제 병이 좀 더 오래되면은 열이 나요, 열. 열이 날 때는 형열을 다스리는 거야, 형열. 형열을 다스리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열이 난 다음에 몸이 아파지면은 체중이 감소돼, 체중이 말라. 이러면은 이제, 어? 이 유혈을 다스리는 거야. 유혈을 다스리고. 그 다음에 시간이 더 오르면은 기침해, 기침. 기침한다. 열이 나서 막 열이 나고 추워지고 춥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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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춥고가 반복되다가 기침이 난다. 이것을 이제 해수한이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이제 오래되면은 만성병으로 접어든다. 어? 못 고치는 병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거를 이제 이 정, 정, 형, 유, 경, 합이라고 얘기를 한다. 그래서 첫 번째, 일단 첫 번째는 일단 병이 제일 처음에는 정기를 다스리고, 그 다음에 열이 난다. 조금 시간이 지나가지고 열이 날 때는 형기를 다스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관절이 아프단 말이야. 그, 뭐, 온데 이 관절이 막 아파. 온몸이 욱신욱신 쑤셔. 열이 난 다음에는 쑤셔, 온몸이. 그럴 때는 유혈을 다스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기침이 나, 기침. 기침이 나고, 음? 해수. 기침이 나고, 춥고 덥고가 막 반복돼. 이럴 때는 경혈을 다스리고. 그 다음에 이제 병이 완전히 자리를 잡아가지고, 이제, 어? 진짜 참, 음? 만성, 만성으로 접어들었다. 그럴 때는 합의를 쓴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 손끝과 발끝, 이 손끝과 발끝을 다스린다. 정혈. 그 다음에 손등, 손등과 발등의 혈, 형혈을 다스리고, 그 다음에 손목과 발목 혈, 발, 발목의 혈, 경혈을 다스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팔뚝과 종아리의 경혈을 다스리고, 그 다음에 팔굽과 무릎의 합의를 다스리는 것이다. 이것이 오행을, 이 오행으로 다스리는 병의 기본이다.
여기에 근거하여 이제 어떠한 질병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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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스릴 것이냐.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신 분이 바로 사암도인이다. 사암도인이다. 그래서 이 사암도인이 백한 한 백한 백, 이 백한 팔 개, 이 팔 가지의 이 질병의 질의 정세를 언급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 이 정을 이제 설명을 하겠다. 그래서 이 정으로 병을 어떻게 치료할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다. 또한 아울러 이 현대, 이 현대 이 질병, 이 질은 원래 이 질은 동양에서는 이 병이라고 하지 않고 질이라고 그래, 질. 질이라고 그래. 동양의 질, 이 질의 정상을, 정상에 따른 치료법인 이 백여덟 가지의 사암도인의 이 질을 다스리는 방법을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여기에 따라서 현대의학의 병, 병증에 대해서 아울러 같이 설명을 드리겠다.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그동안에 공부했던 제반 지식들을 다 섭렵을 해서 예, 설명을 드리니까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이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